안녕하세요. 나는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 서구 대신동에 있는 대신푸르지오 1차 아파트에 왔습니다. 이곳은 암남동 힐스테이트 이진베이시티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서구의 랜드마크였습니다. 서구에서 제일 큰 단지로 1단지, 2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세대수는 약 2000세대 정도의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대신동은 아이들 키우기가 너무 좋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유흥가나 모텔촌이 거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반면에 학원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많이 있고요. 부산 서구, 중구, 동구에 노령화가 많이 되고 있는데 서구도 살기 좋은 곳이기 때문에 젊은 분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아이들이 많이 보이는 동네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푸르지오 1차와 2차가 같이 보이는데요. 1차는 세대수가 959세대, 2차는 815세대입니다. 두 개 합쳐서 1700세대의 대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는 1차 푸르지오 상가인데 정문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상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 푸르지오는 84타입이 35평과 34평이 있는데요. 먼저 35평 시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5평 최고가는 21년 9월에 8억 4,300을 찍었었고요. 최근 거래는 22년 9월에 6억 9,500까지 나왔습니다. 34평은 작년 9월까지만 해도 7억 4,500까지 나왔었는데 최근 거래는 22년 10월에 6억을 찍었습니다. 그 전 거래도 6억이었고요. 이건 바로 옆에 대신 2차 푸르지오 아파트인데요. 34평이 올해 3월에 8억 2,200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그런데 22년 8월에 7억을 찍었고요. 앞으로 거래는 지금 매물이 6억대 매물이 조금 있기 때문에 다음 거래는 아무래도 6억대를 찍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제 대신 해모로 센트럴 아파트인데요. 최고가를 올해 5월에 8억 3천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가 7월에 있었는데 6억 2천 정도의 거래가 되었네요. 대신 푸르지오 아파트 주변 시세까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서구가 요즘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서 젊은 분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 젊은 사람들의 인구 유입이 많이 돼서 더 활기찬 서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